버리고 미워하라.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리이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시편 백일 편 이 절에서 사 절 말씀. 곰은 대체로 무해하고 사교적인 동물입니다. 야생곰 전문가 티머시 트레드웰이 했던 말입니다. 그는 매년 비무장 상태로 국립공원에 들어가 곰들과 함께 지내며 그들의 생태를 촬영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위험하다고 말했지만 트레드웰은 곰과 사람은 친구처럼 지낼 수 있다고 주장하며 그러한 생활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천삼 년 시월 육일 국립공원 내에서 야생곰의 공격을 받은 그가 죽은 상태로 발견됐습니다. 야생곰을 경계하지 않는 안일한 생각 때문에 결국 트레드웰은 죽게 된 것입니다. 야생곰이 아무리 사교적인 동물이라고 주장해도 사람과 함께 살 수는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라고 고백합니다. 완전한 길을 간다는 것은 죄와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야생곰과 사람이 함께 어울려 살 수 없듯이 죄와 성도는 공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의 삶에서 완전해지는 것을 방해하는 죄의 요소들을 버리고 미워했던 것입니다. 야생곰이 안전하다는 안일한 생각처럼 지금 당장은 해가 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죄의 요소들을 방치하며 함께 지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완전해지기를 방해하는 요소들을 버리고 떨쳐내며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가는 삶을 살아갑시다.